부흥은 뭐냐면 우리 안에 심지어가 늘어나는 것입니다. 나사렛 예수 이름의 능력을 믿는 사람만이 심지어 남들이 볼 때 심지어 그 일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. 초대교회는 사탄의 맞바람을 받고 더 크게 비상합니다. 그래서 이전과 다른 또 다른 차원의 부흥을 경험합니다. 부흥의 변곡점을 맞이한 거예요. 초대교회 안에 벌어진 그 부흥의 모습은 어떤 부흥이었는가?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예수 이름으로 전인적인 치유가 일어났습니다. 그들 안에 사도들의 손을 인한 놀라운 치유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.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의 괴로움을 받은 모든 사람이 전부 다 치유를 받았습니다. 부흥이 일어나는 모든 곳에는 반드시 생명이 살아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중요한 것은 그 부흥과 치유에 대한 사모함인데, 그들은 심지어 이렇게까지 행했어요. 심지어 아픈 사람이 있으면 그를 메고 나갔습니다. 심지어 그가 안 나가려고 하면 그가 있던 유아 배를 들어다가 들고 나갔어요. 심지어 베드로가 길을 갈 때 그의 그림자라도 스칠까를 바라보고 그가 지나가는 길목에 사람들이 누워 있었어요. 왜 이런 일까지 한 거죠? 그들은 정말 치유를 믿었던 것입니다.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는 엄청난 치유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심지어 이렇게까지 했던 것이죠. 그분에 대한 목마름, 그 능력에 대한 확신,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는 말입니다. 주님께로 가면 나는 살아난다. 그 영혼이 살아나니까 그 몸도 동일하게 살아나는 것입니다. 두 번째 부흥은 어떤 거냐면 모든 상황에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것입니다. 이들은 지금 감옥에서 구출받게 되었는데 그들이 밖에 나가서 뭘 했습니까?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. 이 부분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풀 메시지예요. 그 완전한 복음, 일부가 아닌 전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는 것입니다. 그 전함을 위하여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. 첫 번째 그는 뭘 말했냐면 십자가의 예수를 전했어요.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. 두 번째 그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. 하나님이 살리셨고. 세 번째 그는 회개와 죄사함의 은혜를 전해요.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렸고. 네 번째 그는 승천하신 예수를 전합니다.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. 이 네 가지가 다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풀 메시지예요. 그들은 법원 가운데 서가지고 자신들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십자가에서부터 승천까지 완전한 복음을 전했어요.
왜요? 이것이 그들이 감옥에서 나온 이유였기 때문에 그래요. 그들은 이제 말릴 수 없는 사람들이 되었어요. 그들은 말 그대로 증인이 되었습니다. 하나님이 심어두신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사도들은 다시 한번 기적적으로 구출되게 됩니다. 두 가지 기적, 초자연적으로 천사가 와 옥문이 열려지는 기적과 또 하나의 기적, 하나님이 심어두신 사람을 통해 구원받는 기적. 이 두 기적이 언제 일어났다고요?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의 닫힌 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. 그 은혜를 경험하면 또 말할 거리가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 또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가 또 문이 닫히면 또 기적을 경험해요. 은혜 위에 은혜인 것입니다. 믿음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이에요. 여러분, 그래서 부흥을 경험한 사람이 또 다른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부흥은 어떤 거냐면 차원이 다른 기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. 이번에는 그냥 말로만 풀려나는 것이 아니라 채찍을 맞고 나갑니다. 마지막 부흥의 사인은 무엇이냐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그 현장 가운데 내가 이제 합당한 자로 여겼구나 라고 하는 그 믿음이, 그 기쁨이 올라온다는 거예요. 채찍을 맞아서 아픈데 너무 기뻐요. 그게 부흥이에요. 고난이 있는데 행복해요. 어려움이 있는데 믿음이 더 굳세져요. 그게 부흥이에요. 세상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또 다른 감각이 하나 더 생겨난 거예요. 복음을 위해 살아가다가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. 넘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뻐하십시오. 여러분을 인정하신 거예요. 곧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.